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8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기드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를 다스리십시오. 당신과 당신의 자손들이 우리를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나와 내 아들은 여러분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지난주 이스라엘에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무려 450대 1, 300명의 용사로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와 싸워 승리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모집된 군사들을 계속 돌려보내신 이유를 배웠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 힘으로 싸워 승리했다고 자랑하는 것을 듣고 싶지 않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해야 하는 기드온. 미디안과의 전쟁 이후엔 어떠한 일이 생겼을까요? 오늘 성경 드라마 속에서 확인해 보시죠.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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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기드온 장군 정말 멋진 것 같지 않아?
그치, 그치. 어떻게 300명으로 13만 5천 명을 이길 생각을 했지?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놀랍다니까.
그러게 말이야. 내가 바라던 왕이 바로 이런 모습이야.
나도, 나도, 나도. 기드온 장군님이 오늘 여기로 오신다는데 나 너무 떨리잖아.
기드온 장군님 오신다.
진짜.
대박.
여러분! 기드온 장군!
장군!
장군의 놀라운 전략으로 미디안을 무찔러 버렸습니다, 장군!
에헤이, 여러분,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기드온 장군, 솔직히 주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시긴 하셨지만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얻은 건 장군과 저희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어떤 나라의 왕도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가요? <laughs> 제가 뭐 좀 잘 싸우긴 했죠? <laughs>
<laughs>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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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이참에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영원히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기드온 장군!
기드온 장군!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아니야. 장군이 뭐니? 기드온 왕이지!
아, 왕이다, 왕이다. 기드온 왕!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아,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참. 아, 아무도 없지? 아, 근데 내가 만약 이스라엘을 다스린다면? <laughs>
장군, 장군!
아,
자, 어서 들어오시게, 어서 들어오시게. 장군, 정식으로 요청드리러 왔습니다.
아이, 무슨 일이요? 응?
자자, 그거 알지? 자, 준비, 시작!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아, 이보게들 참. 아, 그러지 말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실 것이오. 하나님이.
맞다, 맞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거였죠. 알겠습니다. 장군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잠깐, 잠깐, 잠깐. 여보게들. 에이, 그냥 가면 섭하지. 그 있잖아, 우리 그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그 얻었던 그 금으로 만든 보석들 있지 않소? 에이, 그 반짝반짝 영롱하고 그 반짝이는 것, 그것도 좀 가져와 보시오. 그러면 내가 뭐 한번 생각해보지.
장군! 드디어 우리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으시는군요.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저희 집에 있는 거 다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자, 기드온 장군님 말씀 들었지? 그러면 장군님께 드릴 금을 모으러 출발!
출발!
장군, 장군!
그러면 내가 만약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면, 여봐라! 어이, 시원한 물도 좀 가져오고, 어이, 거기 너! 거기 좀 맛있는 음식도 좀 가져오너라! 아하하, 왕이 되니 이리 좋구나! <laughs> 내 진작에 왕이 될 것을! <laughs>
오늘 성경 드라마 속 기드온의 모습이 어떠한가요? 전쟁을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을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과 같은 인물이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기드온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드온과 당신의 자손들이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이 말을 들을 때 기드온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왕으로 인정해 주는구나. 예전에 숨어서 타작하던 겁쟁이 기드온, 나의 과거는 다 잊혀졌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을까요? 아니면 매우 당황해하고 놀라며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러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사사기 8장엔 기드온이 자신을 찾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저의 자손들도 당신들을 다스리지 않을 겁니다. 여호와께서 당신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정말 기드온의 속마음일까요?
그 다음 기드온의 행동들을 한번 들어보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것이라고 말했던 기드온은 곧이어 백성들에게 금 귀고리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미디안 군대로부터 빼앗은 금 귀고리를 가져오죠. 이 금의 무게가 1700세겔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정도 무게라면 현재 10억이 넘는 액수입니다. 엄청나죠? 도대체 기드온은 왜 금 귀고리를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왕이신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자신도 다른 나라의 왕처럼 부를 모으고 싶어서였을까요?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가져온 목록들을 보면 기드온의 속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가져오는데요. 초승달 장식과 패물, 자색 의복, 그리고 낙타 목에 둘렸던 사슬들. 왜 이 부분에서 기드온의 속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온 모든 것이 전부 왕들이 사용하는 장신구이기 때문이에요. 자색 의복은 왕만 입는 옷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왕이라고 이야기했지만 기드온이 금 귀고리를 가져오라고 하고 왕만이 취하는 여러 물건들을 취한 것은 기드온의 속마음에는 자기 자신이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입술로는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선포했지만 기드온의 속마음은 그렇게 하기 싫은 거예요. 내가 왕이 되고 싶은 것이죠. 이러한 문제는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도 계속 반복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 전부를 보여주시면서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내가 끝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인도할게. 내가 영원히 함께하고 사랑할게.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 전부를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했지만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죠. 고통을 받고 힘들면 하나님을 찾는 척하다가 평안해지면 다시 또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왕이심을 인정하면서도 인간 왕을 찾는 것이 이스라엘의 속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라고 이사야 29장 13절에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의 속마음은 어떤가요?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닌 우리 친구들의 진짜 속마음까지도 하나님께 마음 전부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목사님이 고등학교 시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커서 책상에 이런 글을 써서 붙여놓은 적이 있어요. 하나님은 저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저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매일매일 이 말씀과 문장을 보면서 하나님은 정말 제 모든 것이 되세요. 저의 모든 것을 하나님 위해 드릴게요 라고 고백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기드온의 모습을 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니 목사님도 입술로는 하나님이 전부이십니다. 하나님께 저의 모든 것을 드릴게요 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목사님 마음에도 욕심이 있고 교만한 마음도 있고 목사님의 전부를 드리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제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 제 마음 전부를 드릴게요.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의 행동이 모두 일치할 수 있도록 다짐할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다짐하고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냥 억지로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게요. 이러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보여주세요. 그리고 혹시 오늘 예배 드렸던 내 모습을 돌아봤을 때 나의 마음을 드리지 못하고 너무나 귀찮아하면서 예배를 대충 드렸다면 다시 한번 정성을 다해 예배 드려주세요. 억지로 억지로 귀찮아하면서 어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묵해주세요. 바쁘고 때로는 할 일이 많고 힘이 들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 제가 지금 정말 힘이 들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묵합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동생과 싸웠을 때, 또 누군가와 다투고 화해를 해야 할 때 부모님이 무서워서 또는 선생님이 화해를 시키셨기 때문에 화해하는 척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생각하며 정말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해 주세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도 억지로 순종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정말 기쁨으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마음과 말과 행동이 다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든 행동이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드린다는 것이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우리에게 자신의 전부를 주신, 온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다시 한번 노력해 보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기뻐하시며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전부를, 내 마음속 깊은 속마음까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서 주님께 드리는 분당 우리 교회 모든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입술로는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고백했지만 마음으로는, 행동으로는 자신이 왕이 되고 싶었던 기드온의 모습을 봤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모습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너무나 이기적이고 욕심을 부리고 나만을 생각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이제 결단하고 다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입술의 모든 고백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행동들이 하나가 되고 일치되게 도와주세요. 힘이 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고 힘을 주셔서 내 마음은 가장 깊은 속마음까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서 우리의 모든 삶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